그러니까 처음에 마린 한 부대잖아. 미쳤지.
아, 확실히 세긴 세네.
아, 그리고 보급고가 벙커다.
아, 같이 쓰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또 커모이처럼 마린이 전장에서 벙커를 지을 수가 있거든.
어, 많이 편하겠는데? 여러모로?
어.
템포가 엄청 빠르겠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일꾼을 일꾼이 사십 원이거든.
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또 팔 초 만에 또 생성되고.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또 일곱 칸이네, 또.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어, 일곱 칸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어용 벙커를 하나 짓고 중앙에다가
전방위원들을 대거해야 합니다.
보급 벙커.
저런 식으로 어, 보급 벙커를 짓고
난, 난 배신자가 아니야.
가스를 가스가 얘가 중요한 놈이라서 가스 하나만 올리고.
야, 자치령 인부 누르니까 하는 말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러는데?
음, 음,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거 flag냐 이거?
나? 확실해?
아, 그거잖아. 그거 이 부대원 이
난 배신자가 아니야.
그 여자의 이름이 뭐더라?
뭐, 노바?
아니 그 그 스타투 그 노바 작전에서 나오는 놈.
아, 안 해, 안 함. 노바 작전. 안 해봄.
나? 확실해?
바렐 아 그 암튼 그 사람의 그건데 유닛인데 이게 암튼 아 그래 된, 된 그런 게 있어.
와,
그러니까 배신하는 스토리가 있어.
아, 뭔데? 저거 너무 귀여운데, 저거? 원래는 그 워크래프트에서는 시간 제한 있거든? peasant가 이렇게 장비를 하면은? 근데 얘는 그냥 영구 지속 아니야.
음. 뭐가?
그러니까 저거 마린으로 변신하는 시간이.
그렇지, 계속 바뀌어져 있는 거지. 니 저거 막을 수 있냐?
저거? 더 뽑, 게이트 하나 더 늘려야겠는데?
어. 네가 막을 수 있냐?
해볼게, 해볼게.
네가 못 막으면은 내가 막을 거고.
어, 네가 막는 게 낫겠는데?
어. 무기 장전했고.
야, 와, 많이 들어가네.
음.
발사!
막을 수 있구만, 씨발.
히히, 오줌 발사. 뭐야? 테란 연합부대 습격단. 이건 또 뭐야? 핵심 유닛, 유령. 뭐야, 이거?
아, 이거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이 저렇게 뜬다고.
아, 저기 저렇게 뜬다고?
음. 우리가 상급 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야신자가 아니야. 코신자가 아니야.
난 배신자가 아니야.
<laughs>
난 배신자가 아니야.
징병소. 아, 징병소네. 커맨더가.
음, 그렇네.
징병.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공허의 파편.
으, 징병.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병무청이란 얘기잖아, 이거.
<laughs>
우리가 없애주지.
오케이. 태양 포격 활성화됐고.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이거 태양 포격 박으면서 막으면 되겠지? 너무 빨리 썼나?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좀 더 하는군요.
으아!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으아! 불곰.
위험지역으로 들어간다!
나?
좀 빼고 이제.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가스 개 딸리고.
가스가 저보다 딸립니까?
<laughs> 음. 벙커.
저게 보급고라서.
네, 전진 배치하는 게 의미가 있겠네. 아니다, 이거 그만하고요. 불멸자로 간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온다. 보호막 있으니까 보호막으로 막자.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고
아니, 벙커로 막을 건데.
벙커? 그럼 뒤로 빼야지. 야, 벙커에 넣어. 벙커에 넣어.
황제님이십니까?
온다, 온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라도 처단할 수 있다.
벙커 투하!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보이지?
오, 뭐야. 황제의 증인?
자, 이거 잘 봐라.
야, 위로 올라가는데?
위로 올라가서. 아, 잠깐만, 스킬을 안 찍었네. 잠깐만, 저거 왜 저리로 가? 씨, 씨발려나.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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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발려나! 으악!
으아!
다 죽는다!
으아! 광전사! 메딕 있음? 없겠지, 뭐, 맹스컨데.
의료선 있다, 의료선.
아, 의료선. 좋아, 좋아.
어. 내가 이거 황제의 증인 존나 재밌는 거 하나 보여줌. 스킬을 up하면 되는데, 잠깐만. up을 좀 하고 올게.
징병소.
전진 command.
황제의 증인은 그 뭔데? 세뇌당함. <laughs> 세뇌당함 뭔데?
아, 이걸, 저게, 저걸로, 저것보다는 더 꿀잼인 게 있단 말이야. 잠깐만.
아니, 뭐, <laughs> 뭐야. 세뇌당함 뭐야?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또 온다. 이거 막으면서 갈래? 나 태양 포격 있는데?
잠깐만. 저거로 막을게. 스킬로 막을게.
뭐, 여기서 막고, 그럼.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뭐야?
저거를 풀어라!
사로잡힌 히드라리스크.
강렬하게 대비하라.
오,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다.
망할 해적.
호호. 나도 간다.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공허의 파편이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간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어, 토르 뭐야? 토르 개쎄.
끝났다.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
무슨 토르.
상대 토르. 토르, 토르. 말 그대로 토르. 아,
야, 내 황제의 증인.
이거 뭔데?
잘 봐봐.
<laughs> 이거 뭔데?
아니, 봐봐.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어, 보고 있냐? 연설한다.
아니, 뭐야, 저거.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
연설 시작합니다. 잘 들어봐. 조용히 하고 잘 들어봐.
아니, 아, 진짜. 진짜 컨셉 존나 잘 잡았네.
심형연설이 이거다.
오, 야, 뭐야, 저거. 야, 니거 다 스턴 먹었다.
음. Holy shit, holy shit, holy shit.
뭐야. 오! Dragoon.
야, 얘 토르는 그게 되거든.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속에서도
와, 뭐야. 레벨업 되네?
내 토르는 레벨, 레벨 시스템이 되고 감시 모드라는 게 있거든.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감시 모드.
어, 이걸로 공중공격을 하는 건데 해방선 거꾸로 모드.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나 열한 시로 간다.
음흠. 아, 그리고 커모이 같이 내 부대원 있는 거 하나가 죽잖아.
응.
죽는 거 봐봐. 좀 죽어라.
<laughs>
그러면 저런 식으로 무기가 떨어지거든.
어.
함께
방금 뭐 죽던데?
무기를 다른 애가 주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음.
와, 뭐야, 뭐야, 뭐야.
함께 싸운다.
뭐야, 뭐야.
무기가 업글 하고.
얌전히 있으라고.
와, 뭐야.
계속
어, 존나 신기하다.
커모임, 커모이. 보호구 좀 짓자.
아, 재밌겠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데?
가자!
가자, 쉴드!
저거들아.
가라, 질럿! 정보. 니가 아님.
근데 내가 조종할 수 없는 놈들이다.
<laughs> 어, 개 많아.
가자!
탱크. 혼종도 있구만.
여기서 세뇌하자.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여기서 심형연설을 들으면은 공속이 빨라진다고.
어, 뭐야, 이거.
심형연설한다.
<laughs> 님이란 바로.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오케이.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아, 그리고 얘 탱요선 됨.
되찾을 시간입니다.
시즈 모드 한 상태로 탱요선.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오, 그러, 있어야지, 그런 거. 황제의 중재선. 검은 망치.
전투 순양함도 있다고 하는데 왜 안 나올까?
어, 지금, 전, 그 아우그로스트의 자랑 내가 지금 그거 업그레이드 안 됐어.
노란색부터 갈까?
레벨이 딸려서.
아씨, 이레디 맞아가지고.
내 의료선이 한 번에 두 놈씩 힐이 되거든. 근데 에이아이가 좀 이상하다. 의료선이.
여기 있다.
택료선 보여줄까?
어디 어디.
아니, 아, 좀 이따가.
보랄 상공에서
오케이.
애새끼들이 좀 죽어야 되거든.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어, 인구수 꽉 찼다. 생각이 확. 오케이.
아, 그리고 기다려봐. 꿀잼 보여줌.
뭐 뭐.
계속하자고. 깃발을 휘날리며
사십오.
얌전히 있으라고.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나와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대지 파괴포.
함께 싸운다.
아, 불멸자 끼고.
아, 얘도 그것처럼 함께 건설이 된다?
아!
그 스완처럼.
안에 두 칸 불편하네요.
어, 그래서 파괴함.
<laughs> 아, 뭐, 모이는 거 봐.
일단 저거부터 막아봐.
왜 하필 위아래야.
도와줘서 고맙.
어, 개 많은데?
저거 돼지 파괴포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
어, 네 칸 있네.
벙커처럼. 들어가면은 공속 빨라짐.
어디, 어디. 아, 방금 거 막지 말걸.
아니, 저거 벙커처럼 자동으로 때리는 거 아니다. 포격이다, 포격.
어디? 뭐, 뭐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이런 거?
보여줄게. 어, 약간 like the, like that.
<laughs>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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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잠깐만. 지금 안에 마린 몇 마리 갇혔는데.
자치령 로켓.
잠깐만, 나와봐! 나와, 얘들아!
<laughs> 의료선, 의료선!
의료선, 의료선!
어, 들어가고 나오고. 이쪽으로 빼야겠다.
자, 공허의 파편 쪽으로 폭격 날린다.
오! 오!
아, 그리고 이거 스킬 오염된 강타가 있거든.
오!
위치에 화력을
오염된 강타?
삥, 삥, 삥.
오, 오.
가스 살포.
어, 뭐, 어, 어, 재밌겠다, 맹스크. 할 거, 할 거 개 많네?
삥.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
와, 부셨어.
더 꽉 움켜쥐어라.
더 꽉. 와, 뭐야, 맹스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멋지냐?
맹스크다, 이거. 자치령이라고, 자치령 무료.
무료.
나 이걸, 이걸로만 잡아볼래. 아, 그리고 택류선 보여줄게. 택류선 이렇게 간다, 이가.
어.
존나 신기한 건 저 상태로 공격이 된다.
계속 파편을 쏟아주십시오.
이 상태로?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어.
<laughs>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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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아, 뭐야, 뭐야.
대신 공중공격만.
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온다, 온다.
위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이거 막아봐봐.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와.
근위대, 근위대!
<laughs> 아,
이거 부대원은 컨셉이 부대원은 컨 그거 그거 된 놈이고 탱크라든지 시즈 그 저거 검은망치라든지 저런 놈들은 근위대거든. 진짜로 근위대라고 부르거든. 그래서 전위대임, 전위대.
와. 아, 맹스크 재밌겠다. 왜 맨 땅만 치고 있노, 아까부터.
아, 지금 잠깐만. 컨트롤 하기도 바쁘다.
야, 이제 이 분 삼십 초 남았는데 간다?
어, go, go.
고고고고.
저그가 우리 적의 계획을 포식할 것이다.
절.
저거가 울트라가 저거 존나 세대.
사로잡힌 울트라.
야, 입구 쪽 텅 비었노?
다시 뮤탈도 있네.
쪽으로. 어.
혼종 네메시스.
삥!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탈포까지.
가스, 가스, 가스!
아군도 데미지 가나? 아, 그건 아니네.
저거는 간다.
아하! 아이씨, 뭐야 이거.
아, 저거, 저거 안 가네.
사령관님의 명성이 아니었군요.
아군은 데미지 없는 걸로.
공허의 파편들은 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크, 끝났다. 사로.
준이대! 준이대!
야, 저글링 기계 막 붙어있네 얼굴에.
해산되리라. 기쁨을 만끽해라. 아무리 익숙해졌더라도. <laughs>
기쁨을 만끽해라.
어, 맹스크.
야, 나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문에 엄, 엄, 엄진경 트리오 세트 샀다?
<laughs> 얼만데? 할인돼서?
만 오백 원.
오, 싸네? 엄청 싸네?
어, 오십 퍼센트 세일이래.
우와.
지지!